어, 드래곤부터 무조건 잡아야지.
뭐부터 해요?
그 엔더맨부터 잡으면 돼, 일단. 엔더맨을 1순위로 잡으면 돼.
엔더맨 1순위.
응.
다이아가 생각보다 많네.
어, 뭐야. 음.
나 여기 인챈트 하는 거 만들어놨거든. 나 블레이즈 막대기도 많이 있어가지고 엔더 진주만 이제 많이 있으면 돼. 그래서 엔더맨을 좀 찾자.
좀 가져갈게요.
찾아야 될 것 같아, 오늘은. 드래곤 바로 잡고 건날개 구하고 그 다음부터 이제 건축해야지. 엔더 진주 지금 나 7개 있거든?
한 개요.
그러면은 적어도 한 13개 정도 모아야 되니까.
근데 그 엔더 까는 거 어떻게 만들어요?
뭐,
그 엔더의 눈 그 설치해야 되잖아요.
응, 응.
근데 그 설치하는 걸 어떻게 만들어요?
그걸 블레이즈 막대기랑 합쳐야 돼. 응.
어, 아주 좋은데? 아주 very good job이야. 저 그러면은 귀환서 하나 사가지고 여행 가가지고 잡아올게요.
그냥 그 주변에도 있을 걸 아마? 있게든. 좀 찾아봐야지, 엔더맨.
에이, 뭔데 계속. 오, 야, 개세다.
저 뭔데? 마녀가 있냐, 여기? 오케이.
아, 이게 그냥 다이아 갑옷은 막 300, 500 막 이러는데 이거 저기 상점에서 파는 곡괭이는 1500이네. <laughs>
내구성 들어가 있어서 그럴 거야.
아, 그러니깐요. 지리네. 와, 석탄이 이렇게 없어 이게? 아, 석탄을 지금 귀환서 하나 사가지고 저 여행 하나 갔다 올게요.
팬텀 있다.
헐. 잠깐만.
팬텀이 뭐예요? 아, 팬텀.
어, 팬텀 있으면 좋지.
저 엔더 진주가 지금 하나 있으니까 저 이제
사실 지옥 가서 파란 숲 찾아가지고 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
나한테, 나한테 지랄이야, 얘는.
근데 저희가 문을 잃어버리지 않을까요?
이가,
야, 빨리 내려와. 이거
어,
아, 사라졌다. 아, 아,
어떻게 우리 가요?
지옥?
예.
지옥 근데 좌표 외워놓으면 되지. 가자.
근데 제가 말 여기다 묶어놓은 거 누가 훔쳐갔나 본데요?
그래? 아, 맞아, 우리 섹터라는,
어, 엔더맨이다. 엔더맨 바로 앞에 있는데?
일단 얘부터 잡을게요. 사라졌어.
근데 많이 잡아야 돼서 어차피.
어디로 갔노?
일단 내 집 쪽으로 와, 다. 가자. 지옥으로 가자.
에이. 어? 한 대 때리니까 사라졌어. 죽었나?
음.
아니 왜 금갑옷 달리. 오, 아니 없어졌어. 오! 형!
어?
얘 잡았는데
몇 개 줬는데?
엔더 진주 3개 주는데요?
어? 너 뭘로 잡았는데?
곡괭이요.
그 곡괭이로 잡았어?
예, 효율 7 달린.
야, 씨.
<laughs> 어때요? 잘했죠?
어, 그건 좀 잘했네.
<laughs> 해군 터졌다. <laughs> 다이아검으로 한 3대 때리고 막타는 이제 곡괭이로.
그럼 12개긴 하네. 아니면은 일단 찾아볼까, 거기를 그러면? 그 한 개 꽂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나 그러면 그거 좀 주라.
야미.
엔더 진주.
잠깐만. 어떻게? 형 집으로 가라고요 지금 일단?
응, 응. 내 집 여기 앞으로 와.
왔어요.
어디 있는데?
여기 뭐야?
뭐지?
아, 잠깐만, 나 이거 뭔가 지금 이렇게 빠르지?
거긴 내 집이 아닌데?
마우스 온도가? 내 게임 튕겨. 여기 있는데요?
거긴 내 집이 아니잖아.
아, 그러네.
어, 거긴 내 집이야.
벌도 잡아놨네 이 사람.
응. 그러면 엔더 진주 총 모은 거 나한테 좀 주라. 찾으러 가자. 지금 엔더 그 포탈.
와, 이 곡괭이 미쳤다. 뭐 캐지는 속도 왜 이래? 와, 석탄 하나 캘 때 막 3개씩 나오네.
빨리 와, 빨리 와. 시안이도 빨리 와. 가자.
어디요?
그 드래곤 잡으러.
아, 미쳤는데? 아, 와, 이거 광질할 맛 나겠다.
왜 혼자 불어?
응.
여기 하은님 거 타죠?
뭐 아니 아니 아니. 그냥 아 줘봐. 어차피 여기서 가야 돼. 엔더 진주 줘봐.
잠시만요.
어. 엔더 진주 줬니?
아, 저 일단 3개.
어. 네 개라며. 한 개 더 있다며.
집에 있어요.
갖고 와. 갖고.
아,
아 미안. 이걸로 때렸네. 다른 걸로 때린 거야.
아, 아파. 아, 이 보트 좀 잠시 빌릴게요, 언니. 아이, 귀찮. 제가 황금 당근 하나씩 드릴게요.
어, 괜찮은데.
아, 그럼 안 줄게요.
어, 괜찮은데.
아, 핸드폰 언제 와?
빨리 와야 애플워치랑 에어팟 살 텐데.
야, 돈 많다.
그러니까 돈 많다.
아니, 이번 달 적금 안 들어가지고 살 수가 있어요.
돈이 많아. 야, 씨.
이야,
나도 컴퓨터 사야 되는데. 근데, <laughs> 그니까 말이야.
그러면 막 200만 원씩 드나 봐.
야, 근데 100만 원 이하로도 게임을 어느 정도 맞출 수 있냐?
어, 그럼,
힘들라. 100, 120, 130으로?
근데 무슨, 뭐,
3000번대 그래픽카드 뜨면은
응.
램 좀 작게 하고 맞출 수 있어요.
나
3060 Ti가 지금 30만 원인가 밖에 안 해가지고.
어차피 투컴이라서 어느 정도 게임만 돌아가면 되거든?
뭐 제일 무난한 게 한 150 정도?
150, 150 정도도 뭐, 난 좋지.
200은 약간 고사양으로 맞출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래?
예. 제가 200 주고 맞췄거든요. 3000번대 나왔을 때. 3060 Ti가 그때 당시 110만 원이었습니다.
음,
저 왔어요.
뭐야, 그, 시안이도 왔냐?
응? 맞은데.
야, 근데 이거 곡괭이로 진짜 광질할 맛 나겠다. 와, 미쳤는데?
미쳤다니까, 그거 진짜로?
와, 진짜 레전드.
내가 괜히 그러는 게 아니야. 괜히 막,
아니, 이거 아까 석탄 캤는데 하나 캤는데 4개 나왔어요.
아니,
언제 와요, 형?
잠깐만.
어? 운영자님 바로 오셨네?
그러니까. 가자.
운영자님 어제 고생 많으셨어요.
우리 집 앞에 모였다고?
네.
어, 시안이도 여기 있는데? 너 없어.
아, 올라가야 돼요?
어. 어.
어제 고생 많으셨습니다, 운영자님.
<laughs>
두 분이 또 싸우실 줄 알고 시겁했잖아요.
나 그거 줘, 빨리. 엔더 진주 하나 더. 어, 뭐. 됐다? 가자.
때리면 맞아요? 안 맞네.
오케이.
오, 맞네? 오, 뭐야? 어, 죄송해요.
서바이벌로 바꾸셨어, 방금. 가자. 너 오고 있어? 가자. 어디로 날아가냐? 아, 여기로. 좀 많이 가자.
오!
쟤 어디, 뭐 하냐? 아, 하고 있구나.
나 벼락 맞았어요.
벼락을 맞아?
네.
야, 그건 대단한데?
PS 하는 거 아니야?
누가 여기다가 돌을 이렇게 다 부숴놨네.
여기도 나중에 다 밀어야 돼, 우리. 여기서 해볼게. 잘 봐줘, 엔더는.
왜?
고구마 어디 있냐? 아, 어디 갔어?
오면서 잡아가지고.
뒤에, 뒤에, 뒤에.
어, 오케이.
뒤에, 뒤에, 뒤에.
오케이. 좀 많이 갈게, 또.
응?
저 활도 있어요.
네. 여기서 할게.
응.
아, 나 망원경도 만들어야겠다.
봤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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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에, 뒤에, 뒤에.
오케이, 오케이. 오, 오늘 잘 안 깨진다, 다행히. 저번에 한 15개 만들었는데 4개 깨져가지고 큰일 날 뻔했는데.
아니, 거기 3개 꽂혀 있었잖아요. 와, 보트 챙겨왔네?
맞아.
와, 진짜 양아치 혼자만 챙겨왔어요? 와. 아, 좀 태워줘요. 아이. 자, 가자! 아, 새우 형 저기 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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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어, 무거워.
한 대만 때려도 돼요?
맞아. 여기.
아, 아, 왜 때려요?
아, 너가 막았잖아. 보트 때리려고 그랬는데.
음.
아, 다이아 내구성 봤잖아요. 책임져.
한 요 정도, 조금 더 가가지고 해야겠다.
형, 근데 저희 귀환할 때는 어떻게 해요?
귀환할 때 어차피 그거 할 수 있어. 근데 드래곤 잡고 나면은 스폰으로 돌아가는 거라서 상관없어. 내 뒤에,
우리가 그래서 문 앞에서 그거 만들어놨구나. 그러네. 야, 근데 이거 건너기 좀 빡세겠다.
근데 여기 산다?
자,
엔더에는?
네.
날리시죠. 어?
어, 쭉 직진이네.
앞으로, 어, 응.
어, 깨졌다.
진짜 멀리 가야 될 듯?
야, 그냥 그걸 하자.
이거
이거 캐자.
뭐요?
나 보트 만들어야겠다. 작업대 있는 사람?
네.
작업대도 직접 만들어야 될 듯.
작업대 이때, 이때.
나 있어, 나 있어.
시간이 이때. 작업대 좀 빨아줘. 어디 있어?
응.
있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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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가자. 뭐야.
왜?
보트는 같이 타면 되잖아요.
그지?
네, let's go!
아, 뭐야. 내 뒤에 탄 거였어?
네. 아, 나 가는 길에 낚시 좀 할게요.
나 오늘 찾아놔야 될 것 같아서 엔더 포탈.
아, 뭐가 깨지는데? 스팸이 뭐야?
조금 더 가가지고 해야겠다.
있어.
쭉 직진. 나 직진했어.
역시 남자는 직진이죠.
그럼, 남자 직진이지.
물 왜 이렇게 뿌예 여기.
여기 또 늪지대라서.
너 오줌 쌌지?
아, 느꼈노.
여기 산다?
예.
또 직진.
어디로 갔어? 아, 여기 또
더 가, 더 가, 더 가.
오. 여기 누구 왔었네?
내가 한번 왔었을걸, 여기?
난 횃불 같은 거 설치하지 않는데. 캐 가야겠다 횃불. 아니다, 나 한 세트 있구나.
우리 혹시 침대 가지고 온 멋쟁이 없지? 아무도?
오, 엔더맨!
어, 엔더맨? 잡
넌 제 침대도 없는 거예요.
맞네. 야, 내가 행운으로 잡게.
엔더맨 나왔는데?
엔더맨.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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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왔다.
안 나왔어, 안 나왔어. 가자.
아파, 이년아.
<laughs> 뭐야? 팬텀? 아, 팬텀.
네.
나한테 어그로 끌렸구나.
아!
제때제때 점점 주무시지 좀.
너 안 잤나?
제가 자가지고 맨날 아침 되는데.
음.
와, 돼지고기 맛있겠다.
어, 뭐야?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아니, 곡괭이로 좀비 잡으니까 씨발 썩은 6개 주네. <laughs> 미친 건가?
<laughs> 좀 더 가서 날릴까? 여기 숲 지나가지고 날리자.
예.
형, 그 검은 인챈트 뭐 된 거예요?
나 날카로운 보.
오, 미친. 아, 이게 처음에 날릴 때 잘 안 보이네. lag 걸려가지고. 아, 여기서 보트 타면 개빠른데.
맞아. 근데 여기서 그러면은 어디로 <laughs> 가는지 모르니까. 일단은 여기서 한번 날리자.
날릴까요?
어, 어. 쭉 직진이네, 계속.
직진이네.
어,
깨졌다.
괜찮아. 가자.
너 때문이야, 이 새끼야.
오!
<laughs>
저 새끼가 쳐다봐서 깨졌어.
제가요?
너 말고요.
뭐야, 여기 작업대 떨어져 있네?
누구 왔었네.
좀 많이 가야 되나?
되게 머네.
그러니까 엄청 멀다.
뒤에 거미.
한, 어디쯤 가야 되려나? 여기서 한번 해볼게. 뭐야?
형 어디 갔어?
쭉 직진했는데?
아, 저기 뒤 몬스터 잡고 오느라 좀 늦었어요. 아, 저기 날리는 거 보였다.
응. 가자. 쭉 직진이다. 계속 직진이야.
그래서
이렇게 뛰어오는 것도 생각보다 느리진 않네. 빙판에 가속도 붙어서
가다가 양 있으면 양 잡아라. 우리.
침대 만들게요.
양 아까 있지 않았나?
침대 만들어서 거기 그래, 그래.
양 완화인데.
이제부터라도 보임 잡아.
아씨, 뭐야, 이거.
쭉 직진해서 오면 된다.
예. 이 동굴 아래로 내려가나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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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쭉 직진하면 돼.
조금 더, 조금 더 위로. 형, 이렇게 나무가 많은 지역에서 이렇게 혼자 독단적으로 행동하시면 안 보입니다.
그냥 쭉 직진하면 돼. 쭉, 쭉 직진, 쭉 직진, 쭉 직진하면은 있어 나.
이게 뭐야. 맞네. 늪지대 보이나요, 형도?
어어 당연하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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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 왜 저래?
아, 앞만 보고 직진하다가 이거 뭐야. 아이씨, 죽을 뻔했네.
오, 큰일 날 뻔했다 나도. 쭉 직진하면 이제 평탄 평지 나오거든.
와, 이거 곡괭이 진짜 미쳤다.
거기로 오면 돼.
아, 곡괭이로 철 캤는데 철 3개가 나오네, 하나에. 혹시 좌표 좀 불러주실래요?
그냥 쭉 와. 쭉 오면 있는데. 진짜 아니 그냥 산 쭉 왔는데.
올라갔나요, 혹시? 아니,
또 돌산 쪽이야?
돌산 쪽에서 쭉 오면 돼.
어, 오케이. 용암도 지나갔지.
1800에 마이너스 1800에 마이너스 1400이야.
많이 갔네.
말라줘, 형.
아, 나 1710인데. 아, 이
양 한 마리 있어. 가다가 마을 없나? 마을에 침대에 서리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마을이 없어. 왔네 고구마.
도착.
시안이는?
몰라.
어디야?
쭉 직진해서 오면 돼. 아까 거기서 쭉 직진.
내 검에 아까 인챈트한 거 효율 붙어있긴 한데.
어? 야 뒤로 가야 된다.
내 검을 좀 그러네. 효율이 그거죠. 아, 효율이랑 그 뭐지? 약탈?
응?
나이스 컷.
시안이 어디 있지? 이 근처에 있을 텐데.
응. 여기 양 존나 많아.
그래?
스켈레톤 잡아야겠다.
내가 더 앞에로 왔나?
저희 지금 눈 지역이에요. 눈산.
나 눈 지나왔는데?
그래?
뒤로 가야 돼가지고 저희 다시 뒤로 왔어요.
1670에 그거야.
1670?
어.
나 1900까지 왔는데?
아, 어, 어, 어.
형 달리기가 개빨라요. 미쳤음.
여기서 날린다. 봐라.
아, 나 왕, 에. 저 대각선 이쪽으로.
어, 오케이.
늪지대 쪽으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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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아픈가 여기? 아니 이런 뭔가 좀 가까워졌다는 얘긴데.
맞아.
오, 양 많은데? 양 좀 잡고 가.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그 사이에 찾고 있을게.
형 뒤에 creeper!
아,
아,
여기서 좀 평지로 가가지고 하자. 여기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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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늪지대 쪽. 어? 대각선?
이쪽.
팬덤 또 나왔는데요?
괜찮아.
저 뭐야, 오다가 도망가네. 이 용암 있는 데인가?
한번 해볼게. 여기서.
사과다.
잠깐만. 어, 오케이.
아, 내 검에는 화염만 붙어있어. 근데 이거, 뭐야 이거? 개구리다. 어?
어, 이쪽인데?
다시 이쪽으로 갔는데? 형 개구리 있는데요?
그래?
네. 개구리로 뭐 할 수 있죠?
개구리를 뭐 할 수 있는지 몰라, 나.
여기 아니네.
앞에 좀
오! 방어했어.
너 어디로 날라? 여긴가 본데? 그렇대.
배트 몇
대가리.
Z 마이너스 1400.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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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화살이 4개밖에 없네.
여긴가 보다. 이쪽 어딘가 본데?
한 이쪽에서 싸워야 될 것 같은데. 형 여기서 한번.
어디 갔지?
아, 저기다. 저기 떨어졌다. 여기, 여기.
응?
이쪽인데요?
그러네?
여기 어딘간데 이러면? 어?
여긴가 보다. 야, 여기 밑인가 보다. 이거 파자.
아래로 일직선으로 파요?
어, 어.
와, 개빨라.
근데 천천히 내려와라.
오, 뭐야, 물!
응.
이게 맞을까요?
맞는 것 같은데?
<laughs> 과연 우리가 잠수를
어, 맞다.
어, 맞네. 네, 올라와서 숨 한 번만 쉬고 올게요.
어, 맞아, 맞아.
맞아요?
응, 맞아.
아, 여기 생겨도 이런 데 생기냐. 아유. 아유, 뭘 어떻게 해 이거.
어, 야, 여기 엔더 진주 있다.
아유, 뭐야.
오, 게이드.
아유, 아, 물 뭐야 이거. 아, 씨.
여기는 도서관이니까
네, 맞아요. 뭐야?
무슨 소리야?
조심해, 친구들.
바셀리나님이구나. 바셀리나님 들어오셨네. 네, 저희 드래곤 잡아가지고 겉날개 좀 얻어야 될 것 같아요.
저기 있다.
그래서 여기 좀 털 거 다 털게요 일단.
응, 상자 털면은 뭐 나올 거야.
네, 사과밖에 없는데.
어? 오!
왜요?
아니야?
빵? 네, 양고기는 언제 얻었니? 이렇게 어두워 여기. 아.
들어갔어요?
응, 들어왔어.
네.
1600에서 마이너스 1400 와가지고 그냥 땅으로 쭉 파면 있어요.
오, 여기 아래도 있는데. 형 아직 그거 못 찾았죠? 드래곤 하는데.
응, 응. 못 찾긴 했어. 근데 뭐 여기 근처겠지 뭐.
엄청 큰데요 여기. 아니 문이 너무 많아.
원래 그래, 여기.
잘 만들었다. 아니 여긴 막다른 길인데? 저거 책장도 다 캐야 되지 않나요?
책장 다 캐야 되는데 지금은 일단 그게 먼저니까.
독방이네 여기는.